8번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어떻게 그릴 거냐? 로그 함수 평행이동 합시다. 얘가 원래 출신이 뭐냐? Y는 로그 2의 x를 가지고 이렇게 됐으니까 x축 방향으로 플러스 1, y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했다. 한꺼번에 그리기 힘들다 그랬어요. 원래 오리지널 그래프가 뭐냐면 1,0을 지나가고 y축이 점근선인 이 점선이었어요. 자, 누구부터 옮겨놓자? 점근선을 옮겨놓자. 전체적으로 1만큼 오른쪽으로 평행이동하니까 점근선이 어떻게 되겠죠? x는 1이 되겠죠. x는 1. 그 다음에 우리가 1,0이라고 하는 점, 여기에 있었던 이 점이 1,0에 있었던 이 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요렇게 이동을 했겠죠. 자, 그 다음 하나 더 챙겨놓으면 좋다 그랬죠. 뭐 얘가 x절편 값이 언제 x절편이 되느냐? Y가 0일 때가 x절편이겠죠. Y가 0이라 함은 0은 로그 2의 x-1 플러스 2 넘어가면 로그 2의 x-1은 마이너스 2. 자, 그럼 얘는 x-1은 로그 뭐가 되나요? 2 x 마이너스 로그 2의 마이너스 2. 잠깐만, 이거 좀 잘못됐다. 다시요. 지우고 양변에 우리가 여기를 로그를 취해 봅시다. 그럼 얘는 로그 2의 얼마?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로그 2의 마이너스 2 맞나요? 자, 로그 2의 마이너스 2 뭐가 좀 잘못된 거 아닌가요? 잠시만. 자, 여기에서 보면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것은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2인 거죠. 그러면 여기가 같아져야 돼서 x 마이너스 1은 2의 마이너스 2라고 하면 4분의 1. 그래서 x는 어떻게 되죠? 4분의 5. 4분의 5가 x절편. 자, 그래프를 그립니다. 점근선 우리가 2점, 2점을 지나간다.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이제 정의역이 바뀌겠죠. 정의역은 어떻게 되나요? x는 1 초과. 여기서는 x는 1 초과. 정의역. 치역은 어떻게 되나요? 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 점근선이 누구였죠? 얘였죠. 점근선은 x는 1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오른쪽 그림 3분의 1 얘는 어디서 출발했나요? Y는 로그 3분의 1 x에서 출발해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 오리지널 그림이 이거였어요. 이렇게 해서 1,0을 지나가는데 지금 x축 방향으로 두 칸 갔으니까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
자, 그 다음에 기준점이었던 1,0이 x축 방향으로 두 칸, 한 칸, 두 칸 가고 y축 방향으로 한 칸 내려오니까 이 점을 지나갔고, 그 다음에 점근선하고 이 점을 아는데 x절편까지도 확인하고 가야 되겠죠? Y가 0, 1 때니까 로그 3분의 1에 x 더하기 2가 1. 그러면 얘는 로그 3분의 1에 여기가 1이 됐다는 얘기는 3분의 1인 거죠? 그러면 x 더하기 2가 3분의 1이니까 x는 3분의 1 빼기 2. 그럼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3분의 5 이렇게 되겠죠. 점근선 있고 이 점, 이 점 지나가니까 쭉 그려주면 되겠죠? 자, 이제 정의역, 치역, 점근선의 방정식 여러분들이 잘 마무리할 수가 있겠습니다.